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기브온과의 조약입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이스라엘에게 점령당했다는 소식이 가나안 지역에 퍼졌습니다. 이에 가나안 족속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과 싸우기로 결정하고 동맹을 맺죠. 그런데 그들 중에 기브온 사람들은 대항이 아니라 항복을 선택합니다. 자신들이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는 생각에 누군가는 자신들의 힘을 합쳐서 대항하려고 하지만 누군가는 겸손히 주께 항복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선택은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죠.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도 우연히 이루어졌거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또는 자연현상으로 치부하고 무관심하고 부정하려고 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겸손히 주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 항복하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진멸의 대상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속이기로 작정합니다. 아주 먼 곳에서 온 사람처럼 옷을 입고 음식도 곰팡이가 설 정도로 아주 먼 곳에서 왔다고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서라도 살고 싶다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여리고와 아이성을 함락시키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은혜 베푸심을 얻기 위해서 종이 되어도 좋다고 결단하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조약을 맺기를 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이들의 속임과 사기는 정의롭다고 할 수 없고 합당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구하는 절박함과 간절함은 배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됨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큰 복인지 생각하고 감사로 하루를 열어가야 하겠어요. 기브온의 간절함은 의미 있는 교훈이 되지만 반대로 아무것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확인하지도 않고 기브온 사람들과 동맹을 맺은 여호수아의 실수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이성 전투의 실패도 사실 하나님께 묻지 않고요. 정탐꾼들의 보고와 여리고성의 성공으로 인한 우쭐함 때문이었잖아요. 그런데 또다시 이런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매일 매 순간 주께 묻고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 묻고 주의 은혜 가운데 순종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주께 묻고 순종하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면서 주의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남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